안녕하십니까, 김가네작업복입니다. 순천 시청에 나왔습니다. 시청 크리스마스 트리 시청 오러 왔습니다. 누가 이거 좋게 해놨다길래 한번 이거 한번 영상 한번 찍으러 왔습니다. 그러니까 한번 쭉 봐보세요. 순천시 시청 정문 앞에다가 이걸 만들어 놨습니다. 정문 앞에다가 보면 이것도 상당히 멋있는데 화면에는 모양이 좋게 안 나오네요. 이것도 상당히 멋있는데 화면에는 그냥 딱 뭐 눈뭉치 같이 나오는데 눈으로 보면 멋있는데 화면에는 좋게 안 나옵니다. 크리스마스 트리입니다. 트리 크리스마스. <clears throat> 뭐 사슴 같은 걸 만들어 놨네요. 사슴. 이것도 화면에는 그렇게 좋게 안 나오네요. 실제로 눈에 보면 엄청 좋게 보이는데. 시청 앞입니다. 시청 앞. 시청 앞 정문이요.
실제로 눈으로 보면 더 멋있는데 화면상으로는 그렇게 멋있게 안 나오네요. 이것도 사슴도 실제로 눈으로 보면 엄청 멋있는데 화면상에는 그냥 하얗게 나오고 말아버리네요, 보니까. 여기 시청 앞인데 뭐 이제 트리가 반짝반짝하고 그건 없네요. 보니까 딱 그대로 만들어 놓기만 만들어 놨지. 그대로 반짝반짝. 어저께는 그저께 농협 하나로마트에서는 반짝반짝 했는데 여기는 반짝반짝 한 것은 없네요, 보니까. 2019년 순천 방문해라고 이거 써졌네요, 보니까. 크리스마스 트리입니다. 예, 동영상 보시고 구독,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